감자 감자 감자탕?
34개 불편한데.
아니 왜 이렇게 불편한 데가 많아요? 진짜? 불편하시면 병원을 가보세요. 왜 여기서 불편하다 그래요 자꾸. 아니 불편한 게 왜 이렇게 많으신 거야? 어? 이힝, 한 마리 더 나왔잖아. 아 너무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 응? 아하, 나하, 너무 좋아. 너무 잘 나오잖아. 로그가 되게 잘 먹네. 아 늘어난 거 5개 벌써 다 했잖아. 아하, 나하, 그렇지, 잘했다. 나하, 아하, 그렇지. 안 나와서 서운할 뻔했잖아. 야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모찌단, 모찌단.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아 잠깐만. <laughs> 하지 말라 그랬는데. 아 이게 자동으로 이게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보다. 아 나왔네? 나왔다. 어 나왔네. 잘 잡았어. 아 잘 잡았다.
애들아 이게 뭐냐 왜 고작 35개냐? 너희들이 능력이 고작이겠냐?
조용히 해, 당근로그! 너 거는 없어졌다!
뭐나 올리라고.
나항! 2개. 조용히 해. 나대지 마. 너 거는 없어.
추가가 없었습니다 실드.
어 잠깐만. 쉴드! 나 잠깐만 쉴드 했잖아. 잠깐만. 35개였는데 당근 오빠가 한 개를 늘렸지만 여기서 2개가 쉴드기 때문에 30. 나 사랑합니다 천사님.
야발년들아 추가를 하라고 실드를 하지 말고 너무 일찍 끝나잖아.
왜 욕을 하고 그래요? 어? 어, 이 오빠 되게 웃긴 오빠네. 나한테는 너 프레이 실수했으니까 네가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나를 먼저 조져놓고서는 어? 참, 되게 왜 욕해요 오빠? 오빠가 못하고 나한테 줘놓고서는? 오빠가 하지 그랬어요 그러면은?
짐은 너희들이 너무 실망스럽다. 이 정도밖에 안 되다니 무조건 15시간은 방송하게 해야 하는데.
당근 오빠 시켜달랍니다. 네, 15시간 방송 시켜달래요 당근 오빠. 나 말고 당근 오빠 시켜주면 되겠다. 어.
불쌍한 당근 때리지 말고 일해라 모질이 추가.
전국이 찌찌, 전국이 찌찌, 전국이 찌찌,
야! 나만 때리면 되잖아! 정국이를 왜 때려! 가만히 있는 정국이 때리지 말라고! 나만 때려 나만! 이 못된 놈아! 어? 10만원 나는 오늘 하루 일당치 다 했다? 10만원 받았다? 난 간다. 안녕이다.
전국이 찌찌,
아!
추가.
정국아 미안하다
전국이 찌찌,
추가.
진짜.
전국이 찌찌.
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다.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다. 천체? 아, 나 이거 못 도는데. 아! 방종 어림도 없다고. 아. 해야 돼 이거? 아! 아!
파면한다.
뭐야? 수학 익힘책. 안 나온. 여기서도 살아남는다면. 아, 인피니티 워 그거구나.
네, 없었습니다.
왜 자꾸 바이스가 없어지지? 누가 중간에 빼돌리나? 이상하네.
We're in the end game now.
아! 아하! 뭐지? 야, 이거 너무 심한데? 체감 너무 심한데요? 뭐야, 나 순식간에 몇 개 깐 거야? 어? 지금 5판인데 한 판 빼고 바이스가 4마리에 기둥가 6개 깠어. 뭐야? 몇 분 만에 몇 개를 깐 거야? 깜짝 놀래. 아! 이거는 뭐 바이스가 나오지 않아도 뭐 이거는 어? 그냥 퍼주네. 진짜 죽게 됐지. 아, 나 깜짝 놀랐잖아. 갑자기 S 스플릿이 꺼져갖고. 완전 깜짝 놀랐네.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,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찡끝!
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.